얘들아, 로그인해. 가자.
임무 시작이다. 리액터 코어를 방어하라.
Red red red.
이거 왜 이렇게
안 돼! 빨리 올라가, 빨리 올라가. 아,
가보자.
아 네가 가야지.
아형 저
빨리 가, 빨리.
아, 올라가자.
가자 가자.
나이스. 아. 오케이, 가자 가자.
가자!
야, 유탄 온다, 유탄.
왼쪽에 한 명. 오케이.
쏴! 쏴! 쏴 죽여!
기다려봐.
야, 쏴버려 쏴버려.
아!
잘하는데?
나 총 없어.
오케이, 오케이. 어, 포도 발견.
나이스.
그렇지.
야야, 여기 뚫릴 것 같아. 도와줘.
야, 유탄 온다, 유탄.
호두 어머해줘.
왼쪽에 한 명.
야, 도와줘. 아씨.
같이 플레이할래? 칼리버스에서.